Offering Millions sales, of dollars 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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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layer player sales and cash sales changing hands starting it's a, starting a, a in New York know in so you know to you hit the stores. Flu season is on its earliest. It appears steps. to be a previously unknown variant of the flu, <laughs> suspected, catching many experts off <laughs> guard. Back on the breaking news, leading with unconfirmed reports of a, a smallpox outbreak. Smallpox outbreak is a highly rehearsed scenario. And National Guard units converging on the no hospital, no hospital in the central The Bridges plant. are closed. It's This more more is a very real more danger. Than more than a There's ball. not enough vaccines. No, Let me stop you there. This is not a panic situation. An entire American city. Green Poison, Central Park has been converted to a mass burial ground. Power outages, gas line leaks, fires. The government's. We're expecting another claro. night of widespread looting. The people of New York are begging. for units. Fire and house in first responders are either dead. Or no resources available. We're treated like animals. It's not a job. We're not trained for. That. when we were activated we knew the situation was bad worse than anyone knew we're an elite highly skilled group of embedded agents they only call us when everything else has failed we have no rules we have no limits our job is to protect what remains we are your coworkers we are your neighbors we might even be your friends. And when we get the call, we leave everything behind. We are the Division. 아야 친구들, 오늘은 치명적인 바이러스가 돈에 묻어서 퍼져버린 최악의 사태를 맞이한 뉴욕을 구하러 디비전 요원 왕군이가 출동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캐릭터를 먼저 좀 만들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멋진 캐릭터를 만들고 뉴욕시티를 구하러 가봐야겠습니다. This is Louis <S> <S> 디비전 북동지부장 루이스 장이라고 하는데 <S> 어허... <S> 그렇군요, 시위관님. <지휘관님>. 가장 가까운 안전 가옥으로 이동하라고 합니다, 지휘관께서. 오케이 가자. 이곳이 안전 가옥인가? 오. 길번호까지 있네. 어 안전하다고까지 아이작이 알려주네요. 굿. 페이 라우 요원과 접촉하기라고 합니다. 페이 라우 요원을 만나게 되네요. 제 파트너인가요? 어. 어, 어. 예. 오, 같은 디비전 요원이네요. 동그라미 떠 있는 거 보니까 그지? 네, 중소. 어, 예 어, 예 우리가 2차 투입 요원인 가봐요 1차 투입 때 뭔가 일이 벌어져서 2차 투입까지 하는 거 같은데. 상황 이 좋지 않은 거 같습니다, 지금. 지금 뉴욕 시티 안쪽에 상황이 좀 상당히 좋지 않은 거 같습니다. 저기 있다고? 바이러스가 그냥 퍼진 것뿐인데. 적이 아 저기 있다고? 아예 동료님 알겠습니다 충성 일단 기술을 장착하라는데 역시 특수부이니까 기술이 있어야겠죠? 의료기술이 있고 기술기술이 있고 보안기술이 있는데 펄스 적군과 아군의 위치를 파악하는 기술이 있고요 점착폭탄 기술이 있고 방탄방패 기술이 있다네 오 이거 좋은데? 요거 한번 써볼까? 방탄방패를 쓰는 기술을 제가 연구를 해놨습니다 굿 그래서 다음 뭐 어떻게 해야 되죠? 지금 맵을 보니까 여러분 조난당한 모르핀, 뭐 인질로 잡혀있는 시민 지금... <laughs> 상황이 상당히 좋지 않은 것 같은데? <laughs> 바이러스만 퍼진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닌가 봐요 <봤네드> <봤드> 라이터스... 라이터스? 뭐하는 녀석들이지? <봤드> 아... 환자들을 치료하기 위한 그... <봤드> 어, 모르핀들을 <봤드> 마약 대신 사용하려고 훔쳐간 녀석들인가봅니다 아주 나쁜 녀석들이네요 그 녀석들 제가 음징하러 가야죠 특수부대원이니깐요 배급식량 다 훔쳐가? 아니, 라이터스들은 도대체 뭐하는 애들일래 이런 혼란스러운 성, 어, 상황을 틈타가지고 지금 식량이랑 약품 다 훔쳐가고 있는데요 폭동이 일어난건가? 반란군같은게 일어나는건가요? 미국에서? 미국에서 반란군이 일어난다고? 오케이 분실 보급품 상자 위치 확인. 저쪽에 있구만. 현장을 장악하라고요. 저기 사람들이 있는데? 그지저 저 녀석들이 훔쳐간 녀석인가? 이봐요, 난 디비전 요원이요. 당신네들이 지금 우리 몰품을 훔쳐간 것 같은데. 어, 이 녀석들. 어, 이 녀석들. 야, 이봐요, 대화로 해결합시다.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게? 총을 쏘고 난리야. 조심 지금 다 죽었어. 자, 방탄, 방탄 방패. 까불어 까불어 이 녀석들이 너희들을 지금 우리랑 장비 수준이 달라 이 녀석들아 이 녀석이 건방진 녀석들이네 와... 여러분 실제로 이렇게 총을 들고 폭동을 일으키면 미국에서는 그냥 집결사양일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 막 죽여도 되는거야? 어, 잠시만요 어 방패 를 이렇게 그냥 버리네? 역시 특수부대용돈 많아요. 네. 아니 이 녀석들 말로 해결하자고 나 분명히 얘기했는데 난 몰라. 난 말로 해결하자고 했어. 오케이 오케이 now. 지원군이 오는 것 같은데 현지업을 사수하라는 게 무슨 소리지? Are 어? 뭐야? 더! 뭐야더 온다. 아니 폭도들이 한두 명이 아니여야 너네들 권총이지. 자, 자동화기 있다! 오지 마! 좋은 말할 때, 항복하라고! 좋은 말할 때, 나도 너를 죽이기 싫으니까! 아니, 특수부대가 이렇게 시민 막 죽여도 돼요? 보통 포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얘네들? 아니, 뭐, 죽이라니까 죽입니다, 일단은. 예. 어, 전 특수부대원이니까요. 움직인다! 오지 마, 오시마, 이 녀석들아! 자, 총알, 짜장전. 건방진 녀석들. 아, 다시 사실 제가 지금 죽이는 것 같지만. 비비탄으로 기절시키는 겁니다, 여러분. 비비탄 겁나 세게 싸가지고, 이 친구들 아프게 해서 기절을 시키는 거죠. 죽은 거 아니에요. 기절한 겁니다. 아아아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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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파, 아파! 엄방진 녀석들 기절하는 거, 기절. 죽이는 거 아닙니다. 오케이. 약간 피가 찍은 처럼피 아니에요, 여러분. 체력이 많이 부족합니다, 체력이. 오케이. 오케이. 지원군 왔어요, 지원군. 굿. 자, 지원군 너네들도 실총 아니라 비비탄총으로 무장했겠지 아무리 폭도들이라도 시민은 시민입니다 항복하세요! 비비탄 비비탄 비비탄! 항복하시라구요 오케이 자 이렇게 모르핀을 확보를 했습니다 굿 미션 완료인가 자진일은 부탁한다고 쫄병 1 춥지? <laughs> 자 다음 미션은 뭐죠? 시민을 구출해야돼 난리났구만 난리났어 은행에서 인질극이 벌어져? <웃음> <미치겠다>. <웃음> 지하철 터널을 <laughs> 이용하면 어, 은행으로 돌아갈 수 있다고 하는데 여긴가 보군요 아니 어, 얼마나 바이러스가 많이 퍼졌길래 지금 이런 극한의 상황까지 지금 몰아진 건지 모르겠네 이쪽으로 가면 은행 뒤뜰로 들어갈 수있다 합니다 저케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사다리 타고 올라가서 적 존재? 감지됐어 저기 구만 인질인가 봐 저기 한 명이 쓰러져 있는데 우리 군인 같은데? 너희 녀석 꼼짝마 움직이면 쏜다! 비비탄총! 맞으면 아플거야 이렇게 아주 아플거라고자 뒤로 돌고요자또 움직여서 파라라라라락 역시 이 비비탄이 아주 성능이 좋구만 사격준비 움직여 움직여봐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으아아아아아아아 좋아요 건방위에 있는 것들 전부 다 기절시켰습니다 개꿀 어 예예예 예. 접니다! 여..여기 계시는 것 같은데? 문 열어볼까? 안전하십니까? 오케이! 어, 뭐야? 커플, 커플 룩을 입으셨네? 어, 어, 예, 예, 예. 어, 빨리 가세요. 어, 저는 지금 사실 영어를 잘 못해서 어떤 말인지 잘못 알아들었는데, 둘이 아름다운 사랑 하시고요. 예. 또, 뭘 해야 되지? 어, 식량 보호품을 회복해야 돼. 회수해야 돼요. 빠른 이동으로 일단 움직여서 저쪽으로 빨리 이동을 하겠습니다. 정말 바쁘구만, 바빠. 자, 보급기지를 되찾아야 되는데요. 식량을 되찾아야 된다고 합니다. 오, 총손다. 오, 뭐야, 뭐야, 뭐야. 나쁜 녀석! <laughs> <laughs> 죽었다? 어, 어, 이 녀석들이 이제 슬슬 실탄을 쓰기 시작합니다. 난 지금까지 비비탄 썼는데. 이녀석들은 아랑곳하지 않고... 시, 아랑곳하지 않고 실탄을 쓰는군요 그럼 저도 이제부터 봐주지 않겠습니다 이제부터 저도 디비탄이 아닌 실탄으로 이녀석들을 상대하도록 하죠 와 근데 그래픽 진짜 짱이다 여러분 그죠 어? 저 녀석들인가 절대 봐주지 않겠다 뛰어! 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당아아아아아아 공격이다 이녀석아! 어, 되게 잘쏴 쟤네 엄청 잘쏴권총사실 되게 맞추기 힘들거든요? 엄청 잘 맞춥니다, 이 녀석들. 부아 됐나? 맞아. 자, 여기또 다시 부하들을 불러야겠구만. 애초에 처음부터 부하들이 같이 오면 안 되는 거야? 나만 위험하게 지금. 애들아, 이제부터 실탄이다. 까불지마. 어, 실탄이라고 이 녀석아! 너희들이 먼저 실탄을 사용하기 시작했어. 이쪽에또십품료품이또 있고만 여기. 와, 이 총돌임 지네들이 다 독차지하려고. 대박이네 이 녀석들. 자 이렇게 오늘 브루클린에 있는 나쁜 녀석들을 전부 다 해결을 했는데 미션이 추가됐네. 뭐지? 허. 어? 작은 선물을 준비했어요. <웃음> <웃음> 어, 선물이뭐 워... 작지 않아도 되는데 큰 선물이어도 되는데. 조사. 마키시 미션 모두 다 처리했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어허뭐 어허... 당신이 어디서 살았건 저랑 무슨 상관인지 모르겠지만 어쨌거나 선물을 주시죠 선물이요 <laughs> 이 사람이 아닌가? <laughs> 이 사람이 아닌가봐? 어, 잠시만요 누구한테 가야되는거야? 뭐야 헐! 폭도들이 경찰서에 공격하고있어? 자 그러면 폭도들을 어, 마무리기에 가겠습니다 어, 보급상자? 공짠가요? 아, 돈은 좀 내야되네 오케이 자 가자! 어허 지금 경찰서가 폭도들에게 공격을 받고있어 인질들을 마약로교환할거라고요 인질이 또 잡혀있구만 또 내가 해결해야지 갑니다! 겁도 없이 미국에서 경찰서를 습격하는 폭도들이 있다니 정말 멍청하군요 경찰서를 반드시 되찾아야 된다 어? 어 우리 병사들 같이 작전하는거에요? 개꿀띠 좋아 좋아 내말잘 들어 다들 니들 지금 권총밖에 없기 때문에 내가 내가 모든 일을 해결한다. 그러니까 너희들은 그냥 날 따라서 엑스트라 역할만 해 주면 되는 거야. 자, 나 먼저 간다. 뒤에서 엄호 사격해. 엄호 사격. 오케이. 출탄! 출탄! 화려 출탄! 오, 피했어. 피했어. 나이스. 멋있는데? 굿. 오렇게 가자. 주차장으로 진격! 졸탄구들 빨리 따라와.는 안 따라오네요? 뭐지? 자식좀 오, 뭐야, 뭐야? 아니, 야구 방망이를 들고 와? 방진님, 방침이... 또또또또또또자 대기하시고. 좋아 좋아. 준비. 오케이. 아 이렇게 지형지물을 활용할 수 있군요. 대꾸띠인데. 굿. 자차 창문 사이로 이렇게 쏠수 있습니다. 자 뒤에도 지원 사격. 좋아 우리 병사들 쏠다고들 지원 사격 하고 있습니다. 자 옥상에 있는 저격수 먼저 처리해 줘. 내가 뛴다 간다. 후다다다다다다다다. 오, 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멋있는데. 다다다다다다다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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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총을 그렇게 쏘는게 아니야 한발씩 쏘더라도 정확하게 쏴야지 빠세 임마 자식아 아 이번에는 그러면 실내니까 수류탄을 써보도록 하죠 자 움직이고 주변에 아무도 없고 확인했고 수탠탄부 준비해 부착! 헛! 빡! 그렇지! 나이스 어 좋아 네 그, 수류탄 던지는 애일다 수류탄 던지는 애 어어 조심조심조심 조심. 어이 깜짝이야! 어이 공포게임이야 뭐야! 어이 졸래라 권총 같은걸 까불어봐야 나는 기관총이야 이녀석아 좋아했어 여러분 이렇게 어, 무게의 차이가 확연히 드러날 때는 함부로 깝치면 안됩니다 본부 지하주차장을 돌파했다 인질될 위치는 어딘가 본부 적들이 감지됐다? 수탄 투척 헛! 빵! 그렇지! 나이스! 죽어버렸고요 움직여! 다다다다다닥 완벽했다 특수부대원이야 역시 어! 찾았다 찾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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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병사들이었어? 아유 멍청이들 진짜 아유 병사들이 붙잡히면 어떡하냐 이씨 오케이 조용 서! 다음부터는 잡히지 말라고 얘네들 다 휴가 잘린다 그러다가 어? 조심해 왠지 이쪽에 적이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드는데? 야 이럴 줄 알았어 또? 헉, 얘네 죽었네? 어디야 어디 있는 거지? 저쪽에 있구만 접근 수탄 술탄 닿나? 수탄이 닿는 거리가 이쪽이구만. 자, 던질 준비하시구요. 그렇지, 동시에 처리 완료. 녀석이 어디 야구방망이를 가지고... 이씨. 어디야? 아우, 온다. 자, 다가옵니다. 이쪽 다가옵니다. 어, 우리 팀, 우리 팀, 우리 팀. 오케이, 처리 완료. 또 와, 또 와. 오케이, 처리 완료. 또 온다, 또 온다. 무식한 거야 용감한 거야 이 녀석은. 자 우리 좀 그렇게 억으로 잘 끌고 있어. 내가 돌아가서 처치한다. 아 녀석이 자네타 제군들 일용해. 가자 우두머리를 제거하라고요? 호라 저 녀석이구만. 다다다다다다다. <laughs> <laughs> 어 슈탄. <술탄! 웃음> 어 슈탄 <술탄>, 슈탄. <술탄. 웃음> 숨고. 나이스 처리 완료. Morning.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 조심. 나이스. 네 지형 짐을 활용하는 플레이 아주 좋았고요. 뭐야 저거 리퍼? 죽음이. 나이가 또 견둔다. 뭐야 이 자식이 이거 이거. 건방진 녀석아. 죽어봐라 한번. 리퍼가 보스인가 봐요 보스. 덤벼 리퍼 녀석. 어디 킥하기한번 써봐! 어? 누가 싸우네? 본방진 녀석들. 자, 막아주고요. 나이스! 리퍼! 제거 완료! 나이스! <laughs> 여러분, 역시, 리퍼보다는, 에, 라인하르트를 픽하십시오. 방패가 짱이야. 응. 오케이, 미션 완료! 브루클린이 다시 안정화되었다. 오, 총 좋은 거 나왔다. 개꿀. 맨해튼이요? 알겠습니다 맨해튼으로 이제 이동해야 된다고 합니다 오오 <목소리> 어, 오케이 이제 맨해튼으로 넘어갈 준비를 하고 있는 왕군 o 원입니다 t 너무 춥구만 여기서 뭘, 뭘 기다리는 거지? 뭘 기다리... h o k 기 y Benettino, b e 아 저런 말하면 보통 못 살아남던데. 타박클레오징이 세우셨죠? 자, 오 멋있는 헬기가 왔습니다. 겁나 크네. 나머지 요원들 아 이미 타고 있나 봐요. 나머지 요원들 이렇게 갑시다. 내가 제일 늦었구만. 원래 주인공 은 가장 늦게 등장하는. 빠! 아! 빨간띠야. <laughs> 오 시키. 뭐야? 왜왜왜왜왜왜왜 왜? 아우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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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우 진짜 놀랐네. 어 죄송합니다. <laughs> 뭐야? 헬기 터진 거야? 어? 오, <laughs> 어, 어 어? 이 어, 저분 죽어가는데 괜찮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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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좀아 어, 다리가 아 어, 피난다. 어 자세가 자세가 조금 그렇긴 한데 자, 어쨌거나 새로운 헬기 왔는데 얘네 우리 팀인가? 아 우리 팀이네. 오케이, 좋아 좋아. 자저 저기요? 네. 나는요. 나도 데려가 나도 데려가야지. 나안 데려가냐? 잠시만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오케이 레이디 버스트 죄송합니다. 오케이. 그럼 여기 원래 타고 있던 요원들 다 죽은 거야? 도대체 나는 어디로 실려가는 거지?